안녕하세요, KIMDOWNY입니다. 오늘 lap guide는 스페인에 있는 발렌시아 서킷을 찍을 거고요. 발렌시아 서킷 같은 경우에는 급격하게 꺾여 있는 중저속 코너들이 되게 많이 포진되어 있어요. 그래서 understeer를 최소화를 해야 빠른 기록을 낼 수 있는 서킷이고, 그만큼 brakeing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먼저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lap guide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Main straight 같은 경우에는 오른쪽 가드레일 쪽으로 최대한 붙여서 주행을 해주시면 돼요. 1코너는 trail braking으로 선회를 얼만큼 잘 찾아내느냐가 0.12초를 거의 갈라낸다고 보시면 됩니다. 때문에 연습이 상당히 많이 필요한 코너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브레이크 포인트랑 release point, 그 다음에 steer 적정값을 계속해서 찾아가고 시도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가장 optimal한 braking point는 메인 도로하고 pit road를 구분하는 조그만한 반사판이 있거든요. 그 반사판의 가장 끝에 있는 반사판과 우측 가드레일 보면은 깃발 4개짜리가 보이실 거예요. 그 바로 뒤에 보이는 하얀색 가드레일 마커가 있어요. 마커와 끝에 있는 반사판 가운데 지점을 braking point로 두시고, braking point에서 강하게 braking을 시작을 해서 타각은 조금만 넣은 채로 브레이크 release를 바로 진행을 해서 trail을 들어가시고, apex에 도달할 때까지 얇게 계속해서 물려가야 안정적으로 통과를 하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대신 apex를 지나갈 때는 잔디 안쪽으로 들어가지 않게 유의하셔서 탈출해주세요. 코너 탈출하실 때에는 오른쪽 연석 너머에 초록색 타막이 있거든요. 그 타막의 우측 끝 가장자리까지 넓게 써주셔서 탈출해주시면 되고, 대신에 바로 라인 안쪽으로 복귀를 해주셔야 track cutting을 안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코너의 braking point는 전방에 연석이 시작되는 하얀색 부분하고 그 뒤 너머로 흰색 라인이 보이실 거예요. 그 사이에서 braking을 시작을 하는데, 이때도 마찬가지로 이 trail이 섬세하게 들어가줘야 탈출각을 보실 수가 있어요. 안쪽 초록색 타막까지 apex를 찍고 가속 선회를 통해서 좌측 앞쪽에 보이시면은 로시 선수의 얼굴이 보이실 거예요. 그쪽을 시선을 두고 코너를 탈출하시면은 track out 없이 진행을 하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안쪽 잔디 안 밟도록 조심을 해주시고, 왼쪽으로 최대한 빠르게 라인을 잡으신 후에 앞에 보이시는 흰색 라인 직전에 braking을 하면서 trail을 넣어주시고 코너 안쪽까지 잔디를 피해서 공략을 해서 탈출. Track limit은 연석 끝부분이니까 차량 나가지 않게 조심을 해주시고 이 왼쪽 초록색 타막 부분 끝에 보면은 braking으로 까맣게 변한 부분이 있거든요. 거기에서 얇고 길게 half braking에서 얇고 길게 braking을 해주시고 오른쪽 초록색 타막 부분이 지나면서 다시 점진적으로 full 악셀까지 올려주시면 됩니다. 이쪽 탈출 구간이 track limit 위반이 정말 많이 나오거든요. 연석이 끝나는 부분이 기준이니까 여기 넘지 않도록 조심하시고 바로 최대한 빠르게 오른쪽으로 붙여서 흰색 라인 위에서 braking을 해주신 다음에 너무 일찍 apex로 진입하지 않는 게 중요해요. middle line까지 충분히 활용을 하신 후에 braking을 끝내놓고 좌측 apex 진입하기 직전에 미리 가속을 가져가 주시는 게 다음 직선이 그래도 생각보다 꽤 긴 직선이거든요. 그래서 조금이라도 더 정속을 얻기 위해서는 middle line을 활용한 후에 왼쪽 잔디를 살짝만 스치고 나가주시는 게 중요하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쪽에 track limit 또한 연석 끝부분이 기준이니까 조심을 해주시고 그 다음은 오른쪽 끝에 보면은 주황색 타이어 쌓아놓은 게 있어요. 그 바로 옆에 보면은 흰색 라인이 있습니다. 그 흰색 라인을 기준으로 해서 braking을 들어가시면 되고 여기는 내리막이기 때문에 그립이 많이 모자라거든요. 그래서 overshooting을 하지 않도록 최대한 braking에 신경 쓰면서 trail을 넣어주시고 middle line을 살짝 찍은 다음에 좌측 초록색 타막을 지나자마자 apex를 다시 만들면서 escape road와 만나는 부분을 다시 apex를 찍고 탈출, 안쪽 깊숙하게 연속 찌르면서 저속 braking 코너를 대비를 하셔야 돼요. 오른쪽 초록색 타막이 끝나는 부분 직전이 braking 포인트가 되고요. 여기에서는 트랙 좌측까지 좀 길게 나갔다가 다시 안쪽으로 들어오면서 double apex를 만들어 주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Apex를 지난 후에는 가속선을 이용을 해서 탈출을 해야 이 코너를 빠르게 탈출을 할 수가 있어요. 연석 끝부분이 track out 선이니까 주의를 해주신 다음에 왼쪽 잔디로 너무 깊게 들어가지 않는 게 중요합니다. 다음 우코너의 braking 포인트는 왼쪽 맨 끝에 있는 흰색 라인이 braking 포인트가 되고요. 그 전에 미리 braking을 하면서 코너 안쪽으로 미리 머리를 집어넣어 놓고 trail을 쓴 후에 오른쪽에 보이는 소시지 커브를 절대로 깊게 밟으시면 안 돼요. 깊게 밟지 않고 살짝만 스쳐 지나간 상태로 왼쪽 연석 위로 차량을 올린다라는 느낌으로 탈출을 해주시면 됩니다. 다음 가속 구간은 좌측 라인에 붙어서 쭉 사용을 하시다가 왼쪽 끝에 보면 엘프 간판과 그 다음에 오른쪽에 흰색 라인이 있습니다. 거기에서 braking 포인트를 만들고 오른쪽 초록색 타막을 apex로 살짝 스친 다음에 코너 안쪽으로 깊게 가속선을 통해서 찔러 들어가면서 track out에 조심을 하면서 라인을 만드시면은 다음 스트레이트에서도 정속을 잘 뽑아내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제 기록은 1분 29초 797이 나왔고, 요거를 이제 3인칭으로 한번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속 구간 쭉 살려서 나가주시면서 반사판이 끝나는 부분과 흰색 가드레일의 흰색 부분 마킹을 지나서 apex를 찍고 오른쪽 초록색 타막 끝 라인까지 넓게 사용을 하시면서 라인 복귀, 다음 연석이 시작되는 부분과 흰색 라인 가운데서 브레이킹을 해서 trail에 집중을 하면서 apex 깊게 들어가고 오른쪽 넓게 라인을 써주신 다음에 다시 왼쪽 라인 깊게 만들면서 왼쪽 라인을 빠르게 붙여주시고 흰색 라인 직전에 braking, 다시 trail로 깊게 코너 진입을 하면서 좌측 라인에서 끝에 보이는 검은색 braking 마커에서 half brake로 trail을 써주시면서 track out 다시 조심하게 탈출을 해주시고 오른쪽 흰색 라인 부분 braking, 그리고 빠르게 trail을 끝낸 후에 가속을 빨리 가져가 주셔야 이쪽 직선에서 많은 종속을 가져가실 수가 있으세요. 자, 이제 middle line으로 진입을 했다가 오른쪽 주황색 타이어 밑에 있는 흰색 라인 직전에 braking, 내리막이기 때문에 그립 없는 거 조심하면서 apex를 trail로 잘 만들어주고 오른쪽 깊숙하게 들어갔다가 왼쪽 만들어 놓고 이제 double apex 준비를 한 상태로 다시 braking, 좌측 라인 살짝 비껴갔다가 가속선회 하면서 탈출, 왼쪽 track out 조심하면서 너무 깊게 잔디 들어가지 않고 좌측 끝에 있는 흰색 라인 직전에 steer를 살짝만 넣은 상태로 braking, 그대로 가속 살려서 소세지 커브 절대 밟으시면 안 되고요. 그 다음에 왼쪽 너무 초록색 타막을 깊게 안 밟은 상태로 계속 가속을 하신 다음 좌측에 있는 엘프 간판, 그 다음에 흰색 라인에서 braking, 우측 연석을 살짝 스쳤다가 좌측에 보이는 apex를 깊게 찌르고 가속선회를 통해서 탈출해 주시면은 한 lap이 마무리가 되겠습니다. Lap guide를 찍고 돌려보고 있지만 역시 발렌시아 어렵네요. <laughs> 코너 하나하나 참 주옥 같은 것이 연습량이 참 기록을 많이 좌우할 것 같은 서킷입니다. 이렇게 발렌시아 서킷 lap guide는 마무리하겠습니다. 항상 서버 열고 기록 관리해주시는 파이널 랩 운영진분들 정말 감사드리고, 만약에 아직 파이널 랩에 들어오시지 않은 시청자분들이 계시다면 들어오셔가지고 함께 재밌게 레이스 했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봐요. 안녕.